오늘은 짧게 팬들한테 한마디.
이렇게 우리가 항상 우승 경쟁을 하는 팀인데 강등권 탈출 경쟁을 이렇게 하고 있는 이 상황이 정말 받아들이기 힘들고 선수로서도 힘들지만은 이 클럽을 위해서 또 최선을 다하고 또 진심을 다해 희생하고 헌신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선수들 정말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 선수들도 클럽을 위해서 최선 다하고 끝날 때 다 같이 웃을 수 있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그간 일단 마음고생 많으셨고 또 이제 앞으로 또 좋은 경기 보여드릴 수 있도록 또 열심히 해볼 테니까 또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오늘처럼 뜨거운 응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응원 엄청 열심히 하시던데.
지금 <clears throat> 목이 아파요 지금. 너무 소리 너무 질러가지고.
팬들 좀 오래 기다렸던 이렇게 좀 승리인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스플릿 경기 남아 있고 이제 ACL도 있기 때문에 지금 선수들이 이런 마음으로 준비한다면 남은 경기들 다 좀 좋은 내용과 좋은 결과 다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오늘처럼 또 웃게 해드릴 수 있으면은 제일 좋을 것 같고 또 많이 또 경기장 찾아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오늘 뭐 때문에 나가신 거예요?
오늘 <laughs> 지나가지고 너무 오랜만에 뛰어서 아마 다음 경기부터는 또 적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다음에 봐요.
네.
힘든 상황인데도 이렇게 응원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좋은 날 올 수 있었던 것 같은데 또 앞으로 아직 안 끝났으니까 더 집중해서 화이팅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하다는 말보다는 더 노력해서 잘하겠다는 말이 지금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구라한테도 한마디.
구라? 구라 진짜 너무 오늘 같이 왼쪽 라인에서 너무 잘해줘가지고 수비도 잘해주고 공격도 잘해줘가지고 너무 고맙고 앞으로 더 좋은 시너지가 났으면 좋겠어요.
Thank you to everyone who came to the game today. I'm very happy you support us, and hopefully we can return our favor and keep winning games. Thank you, everyone. Bye-bye.
네, 오늘 너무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힘든 순간인데 팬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성적으로 시즌을 잘 마칠 수 있도록 선수들 최선을 다할 테니까 조금만 더 믿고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른 날도 항상 헌신을 하지만 오늘은 유독 한 발짝 진짜 더 진짜 죽을 듯이 뛰시는 게 눈에 보일 정도더라고요.
네.
좀 그만큼 간절한 승리였나요? 어땠어요?
이제 매 경기 그렇게 뛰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번 경기도 유독 좀 더 의미가 있었고 또 간절하게 해야 승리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보여서 너무 다행이라 생각하고 앞으로 남은 경기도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몰래 울지 말라고.
눈물이 없는 남자입니다. 이게 좀 민망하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다음 경기 또 웃기.
또 웃길 바라겠습니다.
팬분들께 많이 생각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저희는 안에서 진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응원 똑같이 열심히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선수들 모두 이 팬분들의 정성을 잊지 않고 다 잘 생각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응원 열심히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오랜만에 이긴 것 같아서 죄송하고 이제 연승 이어가겠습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온 퇴근길Q.
오랜만이네요, 진짜.
예. 그래서 오늘은 좀 팬들한테 한마디? 예.
팬분들한테 한마디. 일단 이번 시즌 저희가 굉장히 힘든 시즌을 보내고 있는데 이번 시즌 경기들을 많이 못 이겨서 굉장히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그렇지만 저희가 앞으로 남은 경기들 그래도 최소한의 목표 그리고 좀 어떻게 저희하고는 맞지 않는 그런 부끄러운 목표를 좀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 처형전사분들의 변함없는 그런 응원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우리 다 같이 마지막까지 늘 그래왔듯이 마지막까지 잘 싸워서 우리가 시즌을 잘 마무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오늘 경기장 비도 오고 굉장히 날씨도 안 좋았는데 또 불구하고 또 오셔가지고 저희에게 큰 힘이 돼주셔서 덕분에 저희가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경기도 또 저희에게 큰 힘을 불어 넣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히로시마 이겨요?
이겨야죠. 이어가야죠. 네, 일단 분위기 반전했으니까 히로시마 전 또 저에게 또 중요한 경기가 될 거니까 오늘처럼 이 경기장에서 승리하고 다 같이 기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